친구들 안녕. 지난주에 우리 어떤 한 친구가 리얼 후라이드 이거 추천을 해줘서 꼭 먹어야겠다 싶어서 오늘 저녁에 이렇게 시켜보았습니다. 맛있겠죠?
우와.
짜잔! <laughs>
혼자 다 드시나요?
에이, 혼자는 무슨, 같이 먹어야죠.
라면 이미 먹었는데.
<laughs> 예.
<laughs> 혹시 푸드파이터이신가요?
아, 아닙니다.
안녕 친구들.
일단은 한번 다리를 한번 뜯어볼게요.
나도
일단 온도 체크부터. 온도 체크 아주 좋아.
나도 해볼게요.
얘도 한 온도 체크 아주 좋아. 아주 좋아. 아주 좋아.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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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.
친구들 이만큼 먹었습니다.
야, 진짜 맛있네.
와, 누가 추천해줬어요?
와, 진짜.
추천해준 친구 진짜 나도 모르는데 진짜 고맙고요. 또 다음번에 추천해주면 그 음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많이. 일단 먹을게요. 먹는데 집중할게요.
뭐 샐러드 이런 거 추천해주세요, 친구들. <laughs> 전도사님 살찝니다.
어우, 진짜 맛있네요.
네.
예, 여러분 추천합니다. 예.
분명히 라면을 지금 드신 거죠, 지금? <laughs> 네.
네, 네, 알겠습니다.
안녕, 안녕.
안녕, 안녕. 이게 다 어디 갔죠?